니, 어.
어, 어니? 어니?
언니, 아니, 언니, 언니. <laughs> 어, 언니.
하랑 잠깐만.
내주, 내주.
가위 좀 비켜.
엄마, 엄마가 그려줘.
응, 엄마 그려줄 거야.
이렇게 빨리 움직이. 하랑이 빨리 움직인대 이렇게.
금방 더 빨리.
하랑이
친구들 뭐예요?
왜? 나 엄청 빨리 움직이지. 봐봐. 엄마 봐봐.
응.
봐봐.
잠깐만.
어때?
잠깐만요.
그런데 어떤 친구 가위로 찝어 때 이를 이.
이?
왜? 가위로 찝어가지고.
잠깐만.
그러다가 이 발을 쪼개졌다면서 울어.
진짜?
응.
어떻게 이를 가위로 빼지?
가위로 찝어서 빼서 이 부러졌다고 자기가 저렇게 한다면서 자기가 울어. 그런 친구 있대.
진짜?
박도아가 말해줬어.
자, 이제 잠깐만. 친구들 오늘 뭐라고 놀까?
로켓발사 놀이.
오늘 로켓 발사할까?
응.
먼저 종이에 종이 하나씩 받아요. 예, 로켓을 그릴 거예요.
난 검은색으로 그릴래.
그래.
예.
하랑이는
파란 핑크색.
검정색으로 면을 그려야 해.
자, 로켓을 그려봅시다.
하랑이 이거, 하랑이가 두 개. 하랑이 아이언맨 색깔이랑 핑크 색깔 할래. 그거는
하랑 이거 칠할 거예요?
어. 하랑 이거 두 색깔.
응. 하랑 이거 색칠해주세요.
먼저 빨간색 먼저 할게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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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이렇게 잘 그리고 있나요?
네.
응. 색칠도 해?
색칠도 하세요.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응? 하늘색이 어딨지? 어우, 여기 있다.
오, 하진이 이렇게 멋진데?
어라.
<laughs>
그린 건 잘 그렸는데 색칠이 좀 그러네. 잠깐만, 저거 그린 거 이하랑이 그린 거야?
아니요, 엄마가 해줬어요.
응.
자, 이제 로켓을 다 그렸으면
잠깐만!
하진이 하고 있어, 엄마 이거. 로켓을 그렸으면 이렇게 가위로 오려주세요.
색칠은 응? 응? 빨간색 어딨어? 엄마 빨간색.
응.
자,
아니 잠깐만, 여기 못 그린 게 있다.
엄마 어때?
오.
엄마 어때? 엄마 잘라볼게.
하랑이가 잘라볼 거야?
아랑이 잘 잘라.
맞아.
봐봐.
응, 이걸로 해도 돼. 아니다. 이거, 어.
아니, 이거 위험해.
맞아. 위험하지.
찔릴 수 있어.
맞아.
엄마 이거 봐봐. 가위 잘 자르는 거 봐봐.
엄마 이거 불 어때?
오, 멋지다. 하랑이 가위 잘해?
잠깐만.
우와, 하랑이 다 잘랐어요?
아, 네.
엄마 왜 내가 색칠에 더 늦어?
응, 이제 우리
엄마 왜 내가 색칠에 더 늦냐고.
하랑이가 이거 조금 더 자르고, 하랑이 여기 진짜 잘했네. 예쁘게 색칠 잘했네.
엄마 하랑이, 엄마.
하랑 손 낮춰요.
엄마, 엄마.
자, 이제 로켓 발사 준비를 해볼까요? 하진이 다 했나요?
아니?
엄마랑 핑크색 좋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엄마 여기도 칠해야지.
감사합니다.
엄마 여기 네모도 칠해야지.
응? 음.
엄마 왜 네모 안 칠했어?
다 칠했나요?
아랑이랑 동그라미도 색칠했는데.
하랑이는 핑크 좋아하니까 핑크 줄까?
응.
색소 먼저 하나씩 가지고.
엄마 짝?
하진이는 무슨 색 줄까요? 응?
오빠 파랑.
남색.
응?
파랑.
응, 파랑색.
아, 예, 예, 예.
엄마는 그럼 주황색 해볼게요.
엄마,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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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엄마 초록 색깔로 해.
하진이는 7살이고 하랑이는 4살이에요.
어, 뭐야? 처음 보여. 어, 처음 봐, 이거. 나 이거 처음 보지.
자,
엄마 잠깐만.
그럼 하진이
지. 띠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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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까.
너무 꼼꼼하게 열심히 칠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엄마를 잘 칠해. 어, 여기 하얀 거 보이니까 다시 칠할래.
응, 응. 하진 이거 또 칠할 거야, 맞아?
응?
더 칠할 거야?
아니? 여기는 대한민국의 하얀색 태극기 색이 있어서 안 하는 거야.
우와. 엄마가 그러면 이거 우려줄게요.
<laughs>
대한민국으로 한 거구나.
응.
예쁘다.
그래서 불도 하늘색이랑 빨간색을 했고 거기 가운데는 노란색으로 했어.
오, 멋진데?
진짜 불처럼 노란색.
색상이 매우 훌륭하다고 하시네.
감사합니다.
<laughs> 예쁘게 잘 칠했네, 진짜.
응.
아이고.
와.
자, 이제 하랑이 이제 집중해주세요.
엄마, 이거 하얀 거.
팁도 파랑.
자, 이제
엄마 이 반짝이네.
그건 이따가 할게요. 하랑 이제 집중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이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에, 어이구, 여기에
물을 부어줍니다.
물을 부어줄 거예요.
아, 다쳐.
유후.
엄마 눈에 다치겠다.
눈 미안. <laughs>
<laughs>
여기에 물을 이렇게 부어주고.
분수 같아.
물을 아직도 안 썼잖아.
응. 자, 이제 엄마가 어떻게 하는지. 하랑이 색칠 다 했나요?
약간 하얀색
여기에 먼저 로켓을 띄워주세요. 로켓을 이렇게 띄워주면 로켓이 안 움직이지.
띄워. 응.
그럼 여기에 색소를,
색소로? 색소가 연료입니다.
맞아. 색소를 여기에 한 방울 끝에 딱 떨어뜨리면, 하랑이도 해볼까?
우와!
우와, 하랑이 여기 끝에. <laughs> 우와.
자꾸 움직여가지고 중심을 못 잡아. 네. 우와.
<laughs> 우와.
엄마 거랑 나랑 부딪혔어.
이제.
응.
자, 이제 여기. 하진 이거 색 봐봐. 여기 색깔이 다른 색을 떨어뜨리니까 이렇게 된다.
우와.
응?
오.
좀 잠깐만. 검은색.
자, 우주니까 우리 이거 반짝이도 좀 뿌려줄까?
이거 여기
반짝반짝.
엄마 열어줘. 다 뿌릴래.
응, 엄마 내 반짝이.
엄마 다 뿌릴래.
엄마 내 반짝이는.
다 뿌릴 거야? 다는 아니고 조금만 해볼까?
아니,
응. 하랑 이제 이거 별도 뿌려볼게요.
아니.
오, 진짜 예쁘다.
우와. 여기다 색소를 조금만 더 넣어주면
엄마 다 눌러줘. 엄마 다 눌러.
골고루.
그만, 그만. 하랑이 여기.
다 넣어?
응.
다 넣을게.
친구들. 우와, 친구들 재밌었나요?
네.
어! 우주 재밌네?
우와, 우리 이거 이제 카메라 끄고 이거 더 해보자.
예! 내가 죽었나 보다.
안녕. 다음에 또
안녕.
감사합니다.
만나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내 우주선 죽었어.